자, 열일곱 번째 시간 가볼게요. 자, in the nineteen fifties 하면 천구백오십 년대란 뜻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오래된 거죠. 옛날 옛날에 사람들은, people, 사람들은 couldn't carry, 옮길 수 없었다. 음, couldn't는 할 수 없었다란 뜻이에요. 이거는 과거형이거든요. 할 수 없었다. 옮길 수 없었어요. Mobile phone은. Mobile phone이 뭐예요? 우리 휴대폰을 말하는 거예요. 휴대폰이라고 그냥 쓸게요. 휴대폰을 옮길 수가 없었어요. In their hands, 그들의 hands, 손으로. 음, 옮길 수가 없었어요. Mobile phone은 first built, 어, 처음에 만들어졌어요. 뭐로? Into car, 차로 만들어졌어요. 그들은 그 차 안에, 차 안에 만들어졌다는 거죠. 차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차 안에 설치가 됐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자, 수동태 were connected 하면 연결되다란 뜻이에요. 연결되었다. 어디에 연결됐어요? 차에 연결된 거죠. 그죠? 그래서 그들은 large, 크고 무거웠어요. Heavy. 자, 첫 번째 portable이라는 거는 움직일 수 있는, 옮길 수 있는 이란 뜻이에요. 이동 가능한 portable. 첫 번째 first, 첫 번째 이동 가능한 휴대폰은 was made, 만들어지다란 뜻이죠. 만들어지다. 수동태. 언제? 천구백칠십삼 년에 만들어졌어요. 음, 굉장히 오래전이죠. 그것은 weighed 하면 무게가 나가다는 뜻이에요. 무게가 나가다. 얼만큼 무게가 나갔어요? 팔백 그램 more than 이상으로 무게가 나갔어요. 팔백 그램 이상 무게가 나갔어요. 배터리는 last, 지속하다라는 뜻이죠. 음, 그 배터리는 지속했어요. 어느 정도? 약 십팔 분 정도 지속됐어요. <laughs> 무거운 데다가 시, 막 배, 배터, 배터리는 굉장히 짧고 이랬다. 그죠? 그것은 약 이십오, 이십오 센티미터의 높이였다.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High는 높이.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고 mobile phone은 매우 매우 비쌌어요. 그죠? 비싼. Expensive. 매우 비쌌어요. 자, 미국에서 천구백팔십사 년에 자, 미국에서 천구백팔십사 년에 그것은 cost, 비용이 들어요. 그죠? 삼천구백구십오 달러 엄청 비쌌다는 거죠. 그런 가격이었다 이 말이죠. 그죠? 여기까지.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